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실전에 강한 수리 자료 해석 전문가 에듀윌의 박지웅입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제가 계속 시간 내서 짧은 짧은 문제풀이들, 막 십 초 컷, 십오 초 컷, 뭐 오 초 컷, 삼 초 컷, 막 이런 것들 좀 이제 문제풀이 좀 해드리고 있는데 그 두 번째 시간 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리 좀 보게 될 거는 배수. 어, 수리 파트에서 우리 문제 풀 때 좀 시간 많이 아끼는데 좀 극적으로 좀 많이 쓰이는 거, 결국 나중에 알고 보면은 아, 요거 정말 괜찮네 싶은 게 요 배수예요. 특히 배수에서는 좀 특정한 숫자들 중에서는 이제 짝수 이런 것들 말고 보편적인 거 말고 뭐 최소한 오의 배수 아니면은 칠의 배수, 구의 배수, 십삼의 배수, 특이할수록 좋죠. 십사의 배수 이러면은 뭐 그냥 정답 바로 특정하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좀 그런 거 문제 좀 하나 좀 설명해 드릴게요. 여러분들이 한 번만 문제풀이 보시면 아, 저렇게 응용하는 거구나 라는 느낌이 좀 드실 겁니다. 여러분 문제 하나 볼게요. 이천칠 년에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네 배였다. 음, 좋아요. 이제 이천칠 년에 그랬고요. 그 다음에 이천이십 년에 현재 아버지의 나이와 아들의 나이의 차이는 삼십이다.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현재 이제 그렇게 나이 차이가 나고요. 이천십삼 년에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의 합을 고르면 이라고 나왔습니다. 자, 이 부분이 중요한 것 같아요. 어, 이천칠 년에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네 배였다. 자, 둘의 아버지의 나이는 아들의 나이의 네 배였다라는 말은 아버지랑 아들의 나이를 합치면 몇의 배수가 된다? 아버지가 네 배, 아들이 하나니까 합치면 오의 배수가 되겠죠. 자, 그러면은 이천이십 년 말고 이천십삼 년에 아버지와 아들의 나이의 합을 다시 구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이천칠 년으로 거슬러 올라가면 몇 살 빼야 됩니까? 열두 살 빼야 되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정답은 뭐라 할 수 있냐면 결국 십이를 빼서 오의 배수인 걸 골라주는 문제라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정답은 이 번 육십이 살 되겠습니다. 심플하죠? 그래서 여러분들 요 배수 판정 좀 많이 기억해 두시고 다양한 연립방정식 용도로 사용이 좀 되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좀 더 조건이 많은 문제일수록 훨씬 더 좀 특화되어 있는 편입니다. 항상 문제 보다가 어, 좀 복잡한데 싶으면은 이거 혹시 배수로 풀 수 있지 않나 한번 떠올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뵙죠. 안녕.